왜? 오카야?
할머니, 짐 무거우시죠? 제가 도와드릴게요.
아이고, 아유, 고마워요, 청년. 안 그래도 짐이 무거워서 혼났네.
<laughs> 이리 주세요.
미안해요, 청년. 아이고, 괜히 나 때문에. 힘들죠?
아니에요. 이 정도쯤이야 뭘. 괜찮아요.
난 짐 그거 잠깐 들었다고 이렇게 목도 마른데 얼마나 힘들겠어.
아, 할머니 목마르세요? 잠깐만요. 이거 과일 주스인데 드세요.
아이고, 아이 뭘 이런 걸 다.
<laughs> 맘 편하게 드세요.
고마워요. 잘 마실게요. 음, 이제 됐어요. 청년, 여기에다가 짐 내려놓으면 돼요.
네, 할머니.
어? 이거 뭐야?
네?
짐 속에 있던 내 돈이 없어졌네.
네? 돈이요?
혹시 청년이 가져갔어?
아, 무, 무슨 말씀이세요? 아니에요.
청년 그렇게 안 봤는데 아주 못 쓰겠네. 나이 많은 사람 돈이나 훔치고.
아, 저 정말 아니에요.
거짓말 그만하고 얼른 내 돈 내놔. 경찰 부르기 전에. 아주 처음부터 도와준다고 할 때부터 수상했어.
아, 저 정말 아니라고요. 아, 왜 그러세요?
쉬, 조용히 말해. 왜 이리 떠들어? 나이 많은 사람 귀 아프게.
할머니가 나 의심하니까 그렇죠.
저, 조용히 말하라고. 응? 무슨 일 났나? 저 사람이 할머니 돈 훔쳤다는 것 같은데? 어? 근데 저 할머니 옛날에 나한테도 돈 훔쳤다고 그랬었는데? 그래서 내가 일 커질까 봐 그냥 내 돈 줬거든. 어? 저 할머니 저번에도 나한테도 그랬어. 나 도둑으로 몰았다고. 헐, 상습범인가 봐. 아이고, 내가 이래서 조용히 하라고 그랬잖아.
왜요? 사람들 몰리면 그간 상습적으로 누명 씌운 거 들통날까봐요?
아, 그, 그만해. 알았으니까 이만 가봐. 없던 일로 해줄게.
무슨 소리예요? 누명 씌울 땐 언제고?
어쨌든 피해본 거 없잖아. 그냥 가라고.
내가 피해본 게 왜 없어요? 할머니야말로 내가 짐 들어주는 사이에 과일 주스 훔쳐먹었잖아요.
무슨 말이야. 청년이 줘놓고.
난 준 적 없거든요?
그래, 알았어. 돈 주면 되잖아. 과일 주스 얼마나 한다고.
<laughs> 그거 생과일 주스라서 좀 비싸요. 돈 좀 많이 주셔야 돼요.
뭐?
왜요? 싫어요? 그럼 할머니 말대로 경찰 부를까요?
그, 그래, 알았어. 돈 줄게. 준다고.
전 그렇게 할머니한테 돈도 받아내고 사과도 받았답니다. 할머니 때문에 사람 돕는 마음이 사라질까 걱정됐지만 그래도 전 여전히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 도와주려고 해요.